됐다. 됐는데.
많이 피곤한가 봐요. 다크서클이.
아니야! 다크서클 아니야!
대구 등산 다녀와서 기절 직전의 린이군요.
<laughs> 여러분, 만약에 그랬다면 제가 이렇게 안 그렸죠. 이, 이렇게 했지. <laughs> 이렇게 했지.
본인이 봐도 어이가 없는 연분의 린 모습이네.
린아 얼른 안광 좀 사.
<laughs> 어, 와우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<laughs>
죄송합니다.
아니, 왜 죄송해 하죠? 왜 죄송해 하는 거죠? 빨리 얘기해보세요. 아, 근데, 아, 잠깐, 이거 진짜 좀 무서운데? 잠깐, <laughs> 잠깐만. 아, 제가, 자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색칠만 한번 해볼게, 색칠만. 어, 어떡하면 좋아. <laughs>
했어요.
저기요! 제가 언제 돈을 뺏었다고 그러세요? 어?
트레일러분께 잘해드려야겠지?
감사합니다! <laughs> 항상 감사하고 있는데 이게 진짜 쉽지 않다. 아니, 그래도 좀, 좀 나아지지 않았어? 아니, 에? 그래도 어? 이거보다 나을 거 아니에요? 어? 이게 더 좋다고?
린이다.
이렇게?
주인님 여기 계셨군요.
어때? 어때? 이렇게 이렇게 할까? 제, 제가 봐도 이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.
각 아닌가요?
뭔 소리야! 아니에요! 아니, 사진은 이쁜 걸로 하고 싶단 말이야. 이거 하면 누가 누가 봐요? 와! 이게 뭐야! 하고 도망간다고. 어? 아, 아까 어떤 분이 몸통까지 그려주실 수 있는가요? 금방 그리실 것 같은데라 하셔서 몸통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됐죠? 여러분들이 원하는 몸통인가요?
혹시 그 모모
오케이. 자, 요거를 옮겨. 됐다! 좋아요. 좋아.